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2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2장 큰 죄에 빠진 나를 함께 찬송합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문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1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13절부터 지금 봉독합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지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차별의식이라는 죄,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피차 은혜 나눕니다. 예수님이 요단강 건너편에 가셨을 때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축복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여기 축복하다는 말을 쓰다듬어 주기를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축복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보고는 제자들이 그 사람들을 꾸짖었습니다. 꾸짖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꾸짖을 때 사용된 단어로 호되게 질책했다는 의미입니다. 앞에서 예수님은 어린이들과 같은 사회적 약자들을 존중하라고 하셨는데 아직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본문 14절에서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노하셔서 라고 말씀합니다. 이 노하다라는 단어는 심한 분노의 감정을 가리킵니다. 제자들이 아직도 깨닫지 못해 사람을 차별하는 것에 대한 격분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처럼 사회에서 존재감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더욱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이들이 동등하게 높임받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 상황은 어떨까요? 모든 재정의 거의 대부분을 어른 장년들을 위해서 쓰지 아이들을 위해서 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쓰는 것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교회 지도자들도 많았습니다. 이것도 또한 교회에서의 차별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거라 말씀합니다. 여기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다는 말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그 다스림 아래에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인다는 말은 모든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고 의지하는 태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은 죽어서 천국 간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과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안고 그 위에 머리 위에 축복해 주십니다. 몇 년 전에 어느 기관장이 가난한 집 아이들과 부잣집 자제들이라고 말을 한 얘기를 뉴스에서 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무의식 속에 깊이 배인 차별인식이 불쑥 튀어나온 것입니다. 이 언사에 대해 분노감보다는 수치감을 더 강하게 느낀 이유는 우리 모두의 무의식 안에 그와 같은 차별의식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속에 감추어둔 차별의식을 들킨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일 것입니다. 차별의식에 젖으면 우리는 인종, 출신 지역, 가정 배경, 외모, 실력, 직업, 종교, 재산 같은 것을 기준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고 그에 따라 사람에 대한 처신을 달리합니다. 자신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면 가까이 하고 그렇지 않으면 가차없이 등을 돌립니다. 그렇게 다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존재 가치를 부정당하는 사람들을 사회적 약자 혹은 사회적 소수자라 부릅니다. 예수님 당시에 여성, 어린이, 장애인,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 이방인, 노예 같은 사람들을 차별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권리는 자주 부정당했고 정의는 늘 그들을 외면했습니다. 차별의식은 죄성의 가장 악한 증상이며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사고방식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들에게 당신의 형상을 주셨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계시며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회적 약자들을 주로 찾으셨고 식탁을 열어서 그런 사람들을 초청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가장 필요했기 때문이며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가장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 아무 소망이 없기에 하나님을 바라고 갈망했습니다. 예수님 곁에서 이런 모습을 보아온 제자들은 자신들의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차별의식을 제거하기 위해 노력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과 행동은 차별의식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차별의식의 뿌리가 깊고 그 영향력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어떨까요? 남성과 여성을 갈라치기 하고 노인과 젊은이들을 갈라치기 하고 그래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차별을 받는 그런 세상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권적 차원에서 차별금지법은 이런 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차별금지법이어야 됩니다. 요즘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동성애 차별금지법, 이거는 동성애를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은 저도 공감합니다. 그러나 그들만을 위한 금지법, 그리고 다수가 그들 때문에 손해를 보는, 피해를 받는, 차별을 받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는 차별금지법 인식을 바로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차별하지 않는 분이시기에 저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차별하지 않는 분이시기에 저희는 언제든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받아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저희도 그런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차별의식이 아직도 저희 안에 남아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 이 깊은 차별의식을 제거하여 주시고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